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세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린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충만히 받아도 이게 영원토록 지속되면, 지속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오래 못 가요. 금방 잊어버려요. 그리고서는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는 일들을 종종 하게 돼요. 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이. 오늘 우리 일 절에 보는 에브라임은 하면서 읽었어요. 근데 그 앞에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십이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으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라고 했어요. 여기 보니까는 에브라임, 그 다음에 이스라엘 족속, 유다 이렇게 나오죠. 에, 먼저 그 에브라임이 누구예요? 그 야곱의 그, 아, 그러니까 요셉의 두 아들이죠.
요셉 아들 둘째
그러면 이 에브라임이 왜 갑자기 나올까? 에, 이 에, 이스라엘이 원래는 한 나라였잖아요. 남과 북, 그 유다와 이스라엘로 나누기 전에 원래는 한 나라였다고요. 그러니까 한 나라가 되기 전에, 한 나라이기 전에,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또 하나님 앞에 복받은 이름이 바로 에브라임인 거예요. 말씀을 드렸듯이 야곱이 이 요셉을 축복하라는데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을 하죠. 그러면서 그 요셉은 그 오른손으로 므낫세가 축복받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에브라임이 축복받기를 원하여서 야곱 앞에 그렇게 앉혀놓은 거예요.
그를 원해.
근데 이 야곱이 그 두 아들을 축복을 하는데 손을 어긋나게 해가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브라임이 사실은 더 큰 축복, 일종의 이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 에브라임은 나왔는데 이건 무슨 소리예요? 남과 북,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에브라임을 먼저 축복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에브라임은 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거짓으로 라고 표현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족속과 유다가 나눠졌어요. 유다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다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유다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 대하여 정함이 없다. 여기 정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거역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거짓이죠. 이스라엘은 속임수로 에워쌌죠. 유다는 에, 그 거역을 하고 있죠. 결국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하나님 앞에 복받은 이 족속이 한결같이 전부 다 뭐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어긋나 있다. 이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아니, 잠깐만, 십이 장 일 절에 에브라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 에브라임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가 생기기 전부터 축복받은 사람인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에브라임은 누구를 지금 사실 지칭하고 있느냐? 지금 이스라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에브라임은 바람 먹고 동풍을 따라갔다. 소위 말하면은 예, 뭐랄까 바람 따라갔다라는 얘기예요. 소위 말하면 세상 따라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종일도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였다. 이 에브라임이 거짓말, 예, 거짓과 포악, 이게 포악은 폭력이거든요. 이 폭력성을 더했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앗수르와 계약 맺고 그 다음에 애굽을, 애굽에 기름을 보냈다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조공 바친 거죠. 여기 앗수르와 계약 맺다? 사실은 이스라엘은 누구와 계약 맺었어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예요. 근데 하나님과의 언약은 깨버리고 누구와 계약을 했느냐? 앗수르와 계약했다는 거예요. 이방 나라예요. 이방 나라이죠. 그리고 또한 결국은 이 앗수르에 의해서 침략을 받고 이스라엘이 나중에 망해요. 근데 지금 이 에브라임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신다라고 했어요.
이제 남과 북이 분열되었죠. 유다와는 논쟁하시고 이제 소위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말로 이 유다와 더불어서 따지는 거죠. 예? 왜 옳지 않는 일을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따진 거죠. 야곱에 대해서는 그 행한 대로 벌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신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지금 한결같이 남왕국 유다든지 북왕국 이스라엘이든지 아니면 그 태초부터, 아니, 그러니까 그 이전부터 이어, 이어진 에브라임 때든지 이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결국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긋나 있고 잘못된 길을 계속하고 또한 잘못된 행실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삼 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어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라고 했어요. 야곱의 그 옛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곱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 모태에서 뭐하고 있었어요? 형과 싸웠어요. 다투었어요. 그래서 태어날 때는 발 뒤꿈치를 잡, 잡고 태어났어요. 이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얘기는 배반했다, 속였다, 예, 소위 말하면 그 걸고 넘어졌다, 이제 이런 뜻인 거죠. 이 야곱이 모태에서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에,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그렇게 형과 겨루더니만은 나중에는 하나님과도 겨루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그랬어요. 천사와 더불어서 겨루어 이기고서는 하나님 앞에 울며 간구했다는 거예요. 그때 야곱의 기도 제목이 뭐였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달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지 아니하면은 이 손 못 놓겠다고 하면서 이 천사와 겨루어 싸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축복을 구했죠. 그래서 사 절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랬던 이 야곱, 나중에 베델에서 또한 이 하나님이 만나주시죠. 그리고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 절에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일까?
야곱의 모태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는 하게 하는 이름이다 라고 했어요. 쉽게 표현하면은 옛날 일을 기억해라 라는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을 만났던 일들을 기억해라. 옛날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던 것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지금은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과 그렇게 서약하고 서원했던 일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지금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상태를 깨우쳐주기 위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돌이켜서 다시금 옛 믿음, 순수한 믿음, 은혜 받은 믿음, 열정적인 믿음, 이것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그때에 만나신 하나님 기억해라. 그때에 은혜 베푸신 하나님 잊지 말아라 하면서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좌절하고 실망할 때도 있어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졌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옛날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내가 지금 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를 잃어버린 결과 때에 따라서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좌절도 하고 낙심하고 있는 이유가 그 은혜를 내가 지금 못 받고 있는 것, 그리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알기에 오늘 우리에게 그 옛날 나를 만나준 하나님, 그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것을 기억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에 그런즉 너는 하나님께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랬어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나 멀리 갔어. 지금은 은혜를 잃어버렸어. 지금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도 이제는 깨버렸어. 그리고 앗수르와 계약 맺고 애굽의 조공을 보내면서 굽실거리는 그런 삶, 그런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백성이고 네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백성인데 왜 이렇게 사냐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알려주기 위해서 옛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야곱 같은 경우는 모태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에브라임 같은 경우 하나님 앞에서 그야말로 그렇게 장자의 축복을 받았던 그 일들을 기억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나에게도 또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에 나에게 만나주신 하나님, 그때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지금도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지금도 나에게 복 주실 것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복 있는 인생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울러서 칠 절부터 보면은 에브라임의 삶을 다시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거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했다라고 했고요. 팔 절에 에브라임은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것 중에서 죄라 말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지금 에브라임이 부자가 됐어요. 근데 부자가 된 이유는 손에 거짓 옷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했다. 이 에브라임은 상인이었고 그 다음에 저울을 속여가지고서 부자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브라임이 또 말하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나는 부자다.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것 중에서 불의를 찾아낼 자, 이건 죄를, 죄로 인하여서 돈 버는 거야 라고 하는 일들을 나에게서 찾아낼 자가 없을 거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 에브라임은 뭐하고 있어요? 자만에 가득 차 있고 교만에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구 절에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다시금 옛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 때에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애굽 땅에 있을 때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할 때, 애굽 땅에서 칸말로 채찍에 맞고 매맞으면서 일하고 있을 때에 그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 에브라임이 부자가 됐어요. 돈 많이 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부자인데, 내가 돈 벌었는데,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서 돈 벌었다고 그것을 나를 탓할 자가 아무도 없다 라고 하면서 지금 교만에 꽉 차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느덧 그 옛날 시절을 생각하면은 그 무엇이든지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로 인하여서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어느덧 오늘 우리가 난 가진 것 많아, 혹은 나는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것을 알고 있어, 뭐 이러면서 마음에 점점 교만이 싹틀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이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다시 장막에 거주한다. 이 장막은 무슨 장막이에요? 바로 성전이에요. 옛날에는 이 광야 시절에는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게 했어요. 건물로 돌로 지은 성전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장막 곧 성막에 거주하게 했는데, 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어요. 그런데 어느덧 광야를 지나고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이제는 성전을 짓게 되죠. 그러면서 성전 자랑을 했었다고요. 그런데 이 성전 자랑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완전히 교만하여서 내가 부자인데 내가 누구를 죄를 지어가지고서 돈 번 게 아니야. 난 그렇게 찾아낼 사람이 없어 라고 하면서 이제는 목이 뻣뻣해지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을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다시금 처음 믿음으로, 다시금 그 옛날 순수한 믿음으로 돌아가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덧 우리는 옛날에 비하면은 잘 살게 됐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많이 잘 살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사람들의 이야기와 반응을 보면은 원망과 불평이 많아. 그렇죠? 원망과 불평이 많아요. 그런데 옛날을 생각하면은 그야말로 우리의 인생에 천지개벽이 일어난 거예요. 옛날에 이렇게 화려하게 넉넉하게 살았던 일들이 언제 있었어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그 옛날을 생각하면은 지금은 완전히 극과 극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런 거예요. 잘 살겠다고 해가지고서 어느덧 처음에 순수한 믿음 잃어버렸어요.
처음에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믿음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겠다. 그 옛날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명절을 맞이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쁨으로 예배하고 함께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즐거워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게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돌이켜보면은 아, 그때 내가 열심을 품었어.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이든지 봉사했고 늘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어 라고 했던 일들 혹시 있지 않아요? 다시금 그때로 돌아갈 수 있는 순수한 믿음, 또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마음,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은 남과 북이 분열되어 가지고서 북왕국은 이스라엘로, 남왕국은 유다로 갈려져 있지만은 하나님은 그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이 백성들이 죄악에 빠져 있고 교만에 빠져 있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고 그리고 하나님을 등 돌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원하옵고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로 보호를 받았거늘 그랬어요. 그 옛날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어 가지고서 애굽에서 구출해 주었어요. 그 선지자가 누구예요? 모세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를 받았다라고 했어요. 이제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다라고 했는데 그 선지자가 누굴까요? 아마 엘리야 혹은 엘리사를 얘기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찌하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출해 주었고 또한 보호해 주었고 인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지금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등 돌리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왜 하세요? 다시금 그 옛날 은혜 받은 시절로 돌아가라 라는 거예요. 다시금 그 옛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던 야곱과 같이 그 옛날 다시금 믿음의 사람으로 돌아가라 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를 되돌이켜보면서 그 열정과 믿음과 은혜로 풍성한 자리로 오늘 우리가 굳게 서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